<laughs> 아이고, 별 말씀을요. 박 과장님께서 힘을 써주신 바람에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예, 예. 그럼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. 이 양반 이거 뒷돈을 엄청나게 밝히는구만. 참. 내일 만날 때 봉투 하나 따로 준비해.
예. 아니, 약속도 안 하시고 무슨 일입니까? 사장님 지금 바쁘시니까 나가주시죠.
비켜.
이러면 경찰을 부르겠습니다.
야, 불러 이 새끼야.
야, 강기태. 내가 미리 경고하는데 너 이렇게 흥분하면 나한테 말려드는 거야. 나 지금 널 진창으로 끌어들려 별짓 다 하고 있거든. 이정의 계약것도 그런 셈이야. 내가 법을 몰라서 그런 무식한 짓을 했겠냐? 난 지금 너한테 진창 싸움을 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한 거야. 자, 나랑 진창에서 뒹굴고 싶으면 어디 나도 한번 쳐봐. 당장 진단서 끊어가지고 고소해버릴 테니까 어디 한번 쳐봐, 이 새끼야! 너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놈이 누군 줄 아냐? 나도 몰랐는데 <laughs> 이번에 겪어보니까 알겠더라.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놈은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놈이야. 이놈 덕분에 바닥지고 다 잃고 나니까 나도 무서운 게 없더라고. 난 이놈이 날 건들면 건들수록 좋아. 소송으로 붙든 주먹으로 붙든 뭐든지 한번 붙어보자니까, 어?
뭔가 착각하고 있는데 진짜 무서운 건 잃어버릴 게 없는 놈이 아니고 정말 잃어선 안 될 걸 가진 사람이야. 당신은 내가 잃어선 안 될 걸 건드렸고 그건 내가 절대로 용서 못해. 진창 싸움이 되든 막장 싸움이 되든 당신 뜻대로 안 될 테니까 어디 한번 두고 봐.
아니, 그 자식이 작정을 하고 나선 거라면은 괜히 휘말릴 거 없이 그냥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동시에 10편도 넘게 찍는 배우가 허다한데 그게 뭐 부담이 되겠냐고.
찍기 싫은 걸 억지로 찍어야 되니까 그게 문제죠. 그런 심리면 우리 영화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.
우리가 맞소송을 걸어봤자 결국 피해보는 건 이정혜 씨입니다. 조명국이도 그걸 노리고 무리한 계약을 한 거고요.
일단 변호사한테 법적인 문제부터 상의해보세요.
네, 그럴게요.
양태성이가 그 짓거리 했다면 뭔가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. 그게 뭔지 좀 알아봐라.
예.